안녕하세요. 저희 씨앗 호떡은 찹쌀하고 옥수수로 만들었습니다. 이 안에 5가지 견과류가 들어있는데 참 맛있습니다. 그래서 누구나 좋아하는데 애들서부터 나이 드신 분까지 다 좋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이 찾고 계시는데 너무 맛있어서 이거 보시고 많이들 오셔서 호떡 많이들 드시고 시장 구경 재밌게 하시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많이들 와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한 시간 더 남았어요.
더 남았어요? 예. 그리고 시장에 아주 씨앗 호떡은 홍보가 많이 잘 돼 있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홍보를 잘해주고 계십니다. 좋은 소문 많이 내주셔가지고 호떡이 많은 분들 많이 드시고 또 건강하시고.
땡! 네.
사장님, 여기 방송 보고 오시면 손님들한테 뭐 서비스
예. 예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.